이 백 주년을 맞이해서 삼일 운동 기념 예배를 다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오늘 여러분 현수막에 있는 것처럼 삼일 독립운동 백 주년 기념 예배, 강단에 없던 태극기를 갖다 놨습니다. 우리가 나라가 있기 때문에 여기 존재하는 거잖아요. 또 나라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자유를 누리고 있고, 또 나라가 있기 때문에 오늘 풍요로운 하나님을 마음껏 예배할 수 있는 이런 기쁨을 우리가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시점에서 질문하게 되는데, 그리스도인이 나라 사랑하는 것이 맞는가? 그것은 성경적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것을 가장 잘 대답해 주는 말씀입니다. 본문에는 유관순 열사처럼 민족을 위해서 목숨을 건 한 소녀가 등장합니다. 그 소녀의 이름은 에스더라고 하는 소녀입니다. 에스더는 멸망 직전에 놓인 유대 민족, 유대 나라를 구원한 아주 극적인 그런 인물이죠. 목숨 건 한 소녀 에스더로 인하여 유대 민족이 구원을 받습니다. 주님은 에스더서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나라를 사랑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십니다. 그리스도인이 나라를 사랑하는 것이 맞습니까에 대한 질문에 대한 대답, 예, 맞습니다. 그것이 성경적입니까? 예, 그것이 성경적입니다. 에스더서는 그것을 우리에게 정확하게 가르쳐 준단 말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나라를 사랑할 수 있을까요? 오늘 첫 번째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라 사랑하는 사람으로 쓰임받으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오늘 본문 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오늘 이 말씀 뭐라고 말씀하죠? 잠잠하지 마라. 이때를 위해서 네가 왕비의 자리에 가 있는 거다. 그러므로 이 나라가 망한다면, 이 나라가 망하도록 가만 내버려 둔다면 너는 더 이상 쓰임받지 못해. 만약에 네가 나라가 멸망하는 것에 대해서 아무 역할도 하지 않는다면 너는 제껴놓고 다른 사람을 통해서 이 유대 나라를 건질 거야. 그러나 너와 너의 아비 집은 다 멸망당할 거야, 당할 거야. 이게 말씀이거든요.
이 말씀을 정리하면 네가 지금 여기서 쓰임받으면 좋겠어, 이런 말씀이거든요. 페르시아 왕비 와스디가 폐위를 당했습니다. 왕명이라면 왕비라 할지라도 하루아침에 파리 목숨과 같습니다. 에스더가 은혜를 입어서 이 아하수에로의 왕비에 발탁이 되지요. 때문에 이 엄혹한 시기에 경거망동하면 안 됩니다. 와스디도 그렇게 사라졌거든요. 그러니까 에스더도 그렇게 사라질 수 있어요. 아무리 왕비가 되었지만 함부로 움직일 수 없습니다. 행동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사촌 오빠 모르드개가 자꾸 신경을 쓰이게 하는 거예요. 들려오는 소식에 의하면 무슨 베옷을 입고 죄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막 대성통곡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모르드개와 에스더는요 특별한 관계입니다. 사촌간이긴 하지만 이게 보통 사촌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성경에 의하면 이 에스더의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시니까 사촌 오빠 모르드개가 마치 딸처럼 양육했다고 그래요, 성경은. 그러니까 이 왕비의 오빠 모르드개를 다 알아요. 그런데 이 모르드개가 막 성중에서 대성통곡을 하는 겁니다. 이 베옷을 입고. 그러니까 이 왕비 에스더가 오빠 제발 그러지 말아요. 제가 보내드린 이 옷을 입고 제발 집으로 돌아가세요. 그런데 이 오빠는 거절을 하지요. 그럴 수 없다고. 그 왜 그런가 알아봤더니 당시에 이 페르시아의 이인자 되는 하만이라고 하는 작자가 궤계를 써가지고 모르드개를 비롯한 유대 민족을 전부 죽인, 죽이겠다고 날을 받아놓은 거예요. 이 사실을 한 모르드개가 여러분 어떻게 안 울 수 있겠어요? 어떻게 대성통곡 안 할 수 있겠어요? 어떻게 배를 뒤집어 쓰지 않을 수 있겠어요? 모르드개 오빠는 에스더에게 다시 전가를 보내죠. 네가 지금 왕비니까 왕에게 나와가지고 우리 민족 멸망시키지 말라고 좀 구해라. 좀 얘기 좀 해라. 그러자 이 또 에스더가 사람을 보내가지고 나 가면 죽어요 오빠, 알잖아요. 나 죽는 꼴 보고 싶어요? 이러면서 못 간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자 다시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너 잠잠하지 말어. 이때를 위해서 네가 왕비가 됐는데 혹 너는 살아남, 네가 왕궁에 있으니 왕비로서 살아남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다른 사람을 통해서 이 민족을 건질 거야. 그러나 너와 너의 아비 집은 다 멸망당하게 할 거야 라고 모르드개가 말합니다. 잠잠하지 마라. 너 쓰임 받아라. 이 말씀은 여러분 모르드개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음성이에요. 에스더에게 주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가 지금 이 시대에 쓰임 받아야 돼. 나라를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그런 말씀이거든요.
여러분, 여기에서 나라를 사랑한다 했을 때 단순히 대한민국을 사랑한다, 여러분, 에스더가 나라를 사랑한다 했을 때 단순히 유대민족을 사랑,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이 말씀은 일 차적으로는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것이고 이 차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를 네가 지금 사랑하고 쓰임받아야 되겠어, 그런 얘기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대한민국을 위해서 쓰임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쓰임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그렇게 들어야 된다고요. 왕비 에스더는 핑계댈 만한 게 많죠. 망해버린 나라 들먹여서 좋을 일이 뭐가 있겠어요? 자기 신상에 좋을 일이 하나도 없다고요. 그리고 페르시아의 법이 너무 엄해요. 왕이 부르지 않을 때 가면 죽어요. 그게 페르시아의 법입니다. 내 한 목숨 건사하기도 힘든데 나라 사랑은 무슨 나라 사랑? 핑계 댈 게 많습니다. 그러나 에스더는 결국 쓰임받게 되죠. 죽으면 죽으리다 각오를 하고 아, 나라를 구하는데 쓰임을 받게 됐다고요. 주님은 오늘 우리들에게도 잠잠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세요. 너 잠잠하지 마라. 네가 오늘 나라를 사랑해야 되겠고 나라 사랑하는데 네가 쓰임 받아야 돼. 그래서 나는 너를 불렀어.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세요. 우리가 오늘 그리스도인으로 부름받은 것은 세상의 사람들이 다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지만 오늘 네가 이때를 위하여서 준비된 것이고 네가 쓰임 받아야 돼 라는 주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쓰임 받을 사람이 바로 너야 라는 말씀이거든요. 우리는 다 존재하다 사라지는 존재들입니다. 쓰임받다 가든 쓰임받지 못하다 가든 다 갈 사람들이라고요. 이왕이면 쓰임받다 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우리가 쓰임받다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작게 쓰임을 받든 크게 쓰임을 받든 간에 우리는 다 쓰임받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불렀다고요. 쓰임 받으려고 한다면 세 가지를 잘 생각해야 돼요. 첫 번째는요, 시대를 잘 분별해야 됩니다. 이때 내가 뭘 해야 되는지, 잠잠하고 가만히 있어야 되는지, 아니면 입을 열어서 목소리를 높여야 되는지, 행동해야 되는지, 나서야 되는지, 시대를 잘 분별해야 돼요. 시대를. 여러분, 독립운동을 일으켰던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통계에 의하면 이백만 명이 만세운동을 했대요. 당시에 인구 천육백만 명이라고도 하고 조금 더 많으면 이천만 명이라고도 해요. 그러면 산술적으로 계산하면 십 퍼센트가 만세운동에 참여한 거예요. 근데 더 따지고 들어가 보면 연 인원 이백만 명이기 때문에 한 천오백 회에 걸쳐서 만세운동을 하면서 동원된 인원이 이백만 명이기 때문에 인구 대비 퍼센트로 하면 약 이 퍼센트가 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일어서야 될 때였는데 일어서지 않은 사람들이 구십팔 퍼센트란 말이죠. 근데 이 퍼센트가 쓰임을 받은 거예요. 쓰임 받은 사람이 있는 거죠. 그래서 시대를 잘 분별해야 돼요. 시대를. 우리가 쓰임 받을 때 꼭 염두에 둬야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시대를 잘 분별해야 된다. 두 번째는요, 바르게 쓰임 받아야 돼요. 쓰임 받는다고 다 쓰임 받는 거 아닙니다. 나라를 팔아먹고도 할 말이 많아요. 이것이 진짜로 나라를 위한 일이라고 들어보세요. 이완용한테 들어가 보세요. 이것이 진짜 나라를 위한 일이라고 그래요. 여러분, 우리는 오일팔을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피로 자국의 백성을 짓밟아버린 그들에게 들어보세요. 이것이 나라를 위한 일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쓰임 받는데 바르게 쓰임 받아야 돼요. 지금도 보면은 여러분 진보와 보수가 나뉘어 가지고 이것이 나라를 위한 길이라고 그럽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은 북한에게 정말로 안쓰러운 마음으로 좀 식량 좀 보내자 그러면 보내자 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무슨 소리냐, 너 종북이냐 그래요. 또 이게 헷갈립니다. 그러니까 쓰임을 받을 때 우리가 바르게 쓰임 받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게. 그 다음에 세 번째 우리가 염두에 둬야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소아를 넘어서 대아를 지향해야 돼요. 여기 아는 나아를 말합니다. 작은 나의 안일과 나의 욕심 챙기겠다고 정작 큰 일을 그르치면 안 돼요. 나의 안일과 나의 욕심을 챙기다 보면, 그래서 여러분 변절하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삼십삼 인 민족의 대표 가운데 정말 안타깝게도 네 명이 변절을 했어요. 네 명이. 여러분 처음에는 출발이 정말 좋잖아요. 민족의 삼십삼 인 대표의 그 이름을 올린다는 게 얼마나 영광스럽습니까? 근데 왜 변절해요? 너무 고통스럽거든요. 너무 손해가 크거든요. 희생이 너무 커요. 그 가운데 여러분 박희도, 정춘수, 최린, 최남선 이 네 사람이 변절을 하는데 그 가운데 박희도, 정춘수는 기독교인들이에요. 열여섯 명 기독교 대표 가운데 이들이 배신을 한 거예요. 변절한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쓰임을 받을 때 바르게 쓰임 받아야 되고 소아를 넘어서는 이 고통이죠. 나를 넘어선다는 것은 고통입니다. 그런데 더 큰 것을 얻기 위해 그 고통을 감내하고 대아를 지향해야 돼요. 할렐루야. 과거의 엄혹한 시절에 서울에 자녀들이 대학 생활을 할 때 부모들은 시골에서 정말 노심초사했죠. 야, 너 길거리에 나가서 최루탄 맞지 말어. 그래 잘린다잉. <laughs> 그러면서.
근데 그 과정 없이 우리가 어떻게 민주화가 이루어질 수 있겠어요? 그건 아픔이죠. 나의 아픔. 대아를 지향해야 돼요. 대아. 그러니까 나라를 사랑하는 것, 이 세 가지를 꼭 염두에 둬야죠. 첫 번째가 뭐예요? 시대를 분별해야 돼요. 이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쓰임받을 것인가. 두 번째는 바르게 쓰임받는 게 뭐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바르게 이루어가는 게 뭐냐. 이 나라를 진짜로 잘 사랑하는 방법이 뭐냐. 할렐루야. 여러분, 바르게 잘 사랑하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소아를 넘어서 대아를 지향해야 돼요. 대아. 그래야만 우리가 온전히 쓰임받는다. 쓰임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영광입니까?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우리에게 들려주신 우리가 어떻게 나라를 사랑할 수 있습니까? 에 대한 대답은 오늘 네가 바로 쓰임받아야 돼 라는 말씀이거든요. 너 잠잠하지 마라. 이때를 위해서 내가 너를 불렀어. 할렐루야. 쓰임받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스물여섯에 군대를 갔습니다. 대학 삼 학년 때부터 전도사 생활을 해서 그리고 이 년 동안 전도사 생활을 하다가 대학을 졸업, 신학대학을 졸업하고 군대를 갔는데, 그러다 보니까 스물여섯이 된 거예요. 훈련병에 들어갔더니 저랑 함께 훈련받는 동기들이 다 저보다 다섯 살 어린 거예요. 스물한 살 뭐 이래가지고. 근데 같이 훈련병 시절에는 같이 동기들이 있으니까 의지가 돼가지고 몸은 힘들지만 견딜만 해요. 근데 이제 자대 배치를 받았어요. 그랬더니 두 명이 우리 연대에 배치를 받아 들어갔는데 내무반에서 대기를 십오 일 동안 딴에는 대접한다고 내무반에서 움직이지 못하게 딱 대기를 앉혀놓는 거예요. 그리고는 밥도 타다 줘. 그게 더 시험마예요. 얼마나 힘든 줄 아세요? 그때 움직여야지. 앉아있는 게 여러분 얼마나 힘든 줄 아세요? 근데 그때 그 병장이라고 하는 친구가, 친구가 아니지, 병장님께서, 고귀하신 병장님께서, 대장님 밑에 병장님께서 오셔가지고 제가 전도사 생활하고 신학대학을 졸업하고 왔다는 소식을 듣고는 제 입에다가 담배를 물린 다음에 이만한 군대 숟가락을 가지고 와가지고 빨아! 그러는 거예요. 빨았게요? 뭐 안 빨았게요? 그 뒤로는 대답할 수 없습니다. <laughs> 어쨌든 그리고는 안 빨면 대갈통을 치는 거예요. 그 순대로 톡톡 치는 거예요. 물론 그것이 아프진 않았지만 정말 그 모멸감과 그 고통이 그 굳이 일부러 그렇게 한 거거든요. 일부러 괴롭히느라고. 군대 생활이 힘들지 않았다 말할 수 없습니다. 이외에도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군대 생활이 힘들지 않았다 말할 수 없어요. 그러나 군대 생활 전체를 놓고 보면 저는 군대 생활이 참 즐거웠어요. 사실은. 그래서 저와 함께 군대 생활을 했던 사람이 저를 보고 늘 하는 얘기가, 야, 어? 제가 마지막 제대할 때는 하사로 제대를 했는데 김하사, 김하사는 말뚝 박어. 맨날 이 얘기를 했거든요. 김하사는 말뚝 박어. 체질이야, 체질. 군대 생활을 즐겁게 했다는 거거든요, 사실은. 근데 왜 군대 생활이 저는 즐거웠느냐 하면은, 제 몫만큼은 감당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었습니다. 누군가의 신세를 지고 공부할 때 후방에서 할 때는 안전을 보장받고 생활을 했다면 누군가 신세를 졌다 그러면 나도 내 몫은 해야지. 내 몫은, 내 몫은 내가 뭐, 내 몫만큼은 쓰임 받아야지. 그 생각을 하니까요 힘들지가 않아요. 쓰임 받는 것이 감사인 거죠. 우리는 우리가 감당할 몫이 있습니다. 감당할 몫. 우리가 쓰임 받아야 될 몫이 있다. 쓰임 받는 것이 당연하다 생각하면 힘들어도 감당할 수 있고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쓰임 받기를 원하세요. 나라를 사랑하는데 네가 쓰임 받으면 좋겠어. 하나님은 이때를 위하여 나를 구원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쓰임 받기 위해 존재한다는 것을 자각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주님도 오늘 또 주님은 쓰임 받을 사람을 찾으세요. 너 잠잠하지 마라. 이때를 위해서 네가 부름을 받았다. 주님의 이 음성이 오늘 우리의 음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쓰임 받기를 축복합니다. 나라를 사랑해야 될 자가 바로 너야 라고 말씀하신단 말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나라 사랑을 위해서 쓰임 받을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에스더가 어떻게 나라를 사랑했는가, 어떻게 쓰임 받았는가를 말씀하시는데 나라 사랑하는 방법이 많습니다. 많아요. 에스더서에도 보니까 나라 사랑하는 방법이 많아요. 다 말할 수 없어요. 한 가지만을 얘기하면 그것은 기도로 행동하라요. 기도로 행동하라. 오늘 본문 십육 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십육 절 시작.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 말씀 보십시오. 에스더가 어떤 행동을 하지요? 잠잠하지 마라. 이때를 위해서 네가 왕비로 부름받은 것 아니냐. 그러자 에스더가 즉각적인 행동에 들어가요. 나라 사랑 행동 뭐죠? 금식해요. 기도해요. 첫 번째 보인 반응이 뭐죠? 기도 행동이라는 거죠. 에스더서는 전체가 에스더의 기도와 백성들의 기도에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신가를 기록한 말씀이에요. 에스더서 전체가 하나님이 어떻게 기도에 반응하셔서 일하셨는가를 기록한 말씀이다. 에스더가 민족을 사랑하는 데 쓰임받은 것은 구체적으로 기도로 쓰임을 받아요. 사실 기도로. 그래서 하나님이 일하세요. 하나님이 일하세요.
이 땅에 가장 위대한 행동이 있다면 그것은 기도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움직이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내가 나서서 일하는 건 작은 거예요. 그러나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진정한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일하실 때 그 일이 가장 능력 있는 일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야말로 가장 위대한 행동이 된단 말이죠. 어떤 사람은 기도를 무시합니다. 야, 기도나 하고 자빠져 있으면 돼. 하나님 모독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를 무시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인류를 구할 때 어떻게 하시죠? 기도함으로 인류를 구하는 겁니다. 마지막 십자가상의 가상칠언이 뭐예요? 마지막 기도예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아버지여 내 영혼을 부탁하나이다. 그리고 돌아가세요. 마지막까지 주님이 하신 인류 구원의 마지막 위대한 행동이 뭐예요? 기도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 기도만큼 위대한 행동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일하게 하는 것이 기도다. 그렇다면 여러분, 에스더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시는가, 에스더가, 에스더서가 그걸 다 보여주는데 어떤 일을 하세요? 첫 번째는요, 콩깍지 사건을 일으키세요. 무슨 뜬금없는 콩깍지 얘기입니까? 야, 성경을 한번 보실까요? 이 절이 오 장 이 절. 에스더서 오 장 이 절. 자, 시작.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선 것을 본즉 매우 사랑스러움으로 손에 잡았던 금규를 그에게 내미니 에스더가 가까이 가서 금규 끝을 만진지라. 할렐루야. 우리가 별로 잘 사용하지 않는 단어가 하나 나오는데 금규라는 거예요. 이게 뭐죠? 금지팡이라는 말이죠. 왕이 이 지팡이를 딱 잡고 있다가 그걸 내밀면 그걸 잡으면 사는 거예요. 근데 그걸 안 내밀면 죽는 거예요. 심지어 왕비라 할지라도. 그러니까 에스더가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를 하죠? 죽으면 죽으리다. 왜 그런, 아니 말도 안 되는 기도를 왜 해요? 페르시아 왕 앞에 나가야 되는데 안 불렀어요. 안 부른데 가다가 죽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죽으면 죽으리다 기도를 하고 이제 나갔어요. 근데 하나님이 바로 그 타이밍에 아수르의 왕의 눈에다가 뭘 씌워요? 콩깍지를 씌워요. 그래가지고 에스더가 얼마나 사랑스럽고 이쁜지. 그래서 아하수르의 왕이 기록에 의하면, 물론 기록에는 제가 읽는 성경에는 뿅 같다 그래요. 콩깍지를 씌웠다니까, 콩깍지를. 이게 기도의 능력이에요. 여러분, 그 완악한 왕의 마음도, 그 살기 뜬 페르시아 아하수르의 왕의 눈도 하나님이 변화시킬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된 것 아닙니다.
두 번째 사건은요, 하나님이 에스더의 기도에 어떤 일을 행하세요? 불면의 사건을 일으켜. 불면. 자, 잠을 못 잤다 그 말 아닙니까? 에스더 육 장 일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하므로 명령하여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더니. 아멘. 왕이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냥 안 와요? 하나님이 잠이 안 오게 만든 거예요. 불면의 사건을 일으킨 거라고. 그러니까 잠이 안 오니까 할 일이 없잖아요. 요새 같으면 하나뿐이 내 편을 보겠는데 티비도 없지. 그 어떻게 해요? 잠 잘 오는 걸 읽어야 되잖아요. 잠 잘 오는 게 뭐 역사책이에요. 그 일기, 왕의 일거수일투족을 기록한 왕의 일기를 갖다가 읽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수면제가 돼가 잠이 잘 오거든요. 근데 잠이 안 와요. 신기한 것을 발견하거든요. 오래전에 보니까 자기가 암살을 당할 뻔했는데 모르드개라는 사람이 고발을 해가지고 자기가 살아난 기록이 딱 있는 거예요. 근데 가만 생각을 해보니까 포상을 안 했네? 그쯤 되면 여러분 큰 상을 내려야 되는데 상을 내린 기록이 없어요. 여러분, 잠을 안 오게 하신 분이 누구죠? 하나님인 거예요. 지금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다고요. 에스더가 기도함으로, 백성이 기도함으로. 할렐루야. 그래서 일기를 읽게 만들어 모르드개라고 하는 이름을 이 아하수에로의 왕의 눈에 띄게 만드는 거예요. 할렐루야. 세 번째 사건이 뭐지요? 하나님은 정확한 타이밍을 맞추세요. 오늘 에스더서 육 장 사 절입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왕이 이르되 누가 뜰에 있느냐 하매 마침 하만이 자기가 세운 나무에 모르드개 달기를 왕께 구하고자 하여 왕궁 바깥뜰에 이른지라. 여기 마침이라는 단어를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정확한 타이밍이라고 말이죠. 누가 이 타이밍을 맞춰요? 하나님이 맞추신 거예요. 여러분, 그 타이밍이 뭐죠? 여러분, 이 하만은요 당시 이인자예요. 유대 백성을 죽이기 위해서 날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 괴수 모르드개를 내가 왕께 구해가지고 내가 세워놓은 나무에다 매달아 죽여야지. 요거 청하로 왕궁에 온 거예요 지금 하만이. 근데 그때 아하수에로의 왕은 지금 뭘 보고 있는 거예요? 나를 구원한 모르드개에게 내가 상을 내려야 되겠는데, 요 타이밍이란 말이죠. 걔 없느냐? 예의 했단 말이죠. 이게. 그 하만이 대답을 해요. 그러자 아하수에로의 왕이, 어, 하만이 왔구나. 하만 잘 들어보시게. 내가 말이야 꼭 포상을 하고 존귀히 여길 자가 있는데 그 사람에게 어떻게 포상을 하면 좋겠나. 이 얘기를 들은 하만은, 아, 그 사람이 바로 나구나. 나야, 나, 나. 그래서 갖은 포상, 가장 귀한 포상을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아뢰는 겁니다. 예, 왕이여, 그 사람에게 왕의 옷을 내주십시오. 그 사람에게 왕관을 씌워주십시오. 그리고 왕의 말을 태워가지고 사람으로 하여금 고삐를 잡고 성을 돌면서 왕이 존귀하게 여기는 사람은 이렇게 대우한다고 외치게 해주세요 라고 말이 떨어지자마자 하만, 네가 그렇게 해라, 이래 나오는 거죠. 누구를 태워서? 모르드개를 태워서. 할렐루야. 이거 기가 막힌 얘기 아니에요. 이게 정확한 타이밍. 지금 누가, 누가 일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다고요. 아멘입니까? 여러분, 이게 우연이겠습니까? 하나님이 일하세요. 그것이 기도의 능력이에요. 오늘 또 하나님은 정확한 타이밍을 맞추세요. 기도에 응답하세요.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번째 사건이 뭐예요? 부메랑 사건이에요. 기도할 때 하나님이 어떤 일을 일으키세요? 부메랑 사건을 일으키신다니까요. 자, 오늘 본문 에스더서 칠 장 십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한 나무에 하만을 다니 왕의 노가 그치니라. 아멘. 이 엄청난 일이 벌어졌잖아요. 여러분, 하만은요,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해서 자기 집 뜰에다가 이십오 미터 되는 나무를 세웠어요. 이제 거기다 달면 돼요. 누가 달려요? 하만 자신이 달려요. 왕의 노가 풀렸대요. 그냥 이렇게 됐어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부메랑이 되어서 하만에게 돌아가게 만든 거예요. 다섯 번째, 하나님은 어떤 일을 행하시지요? 반전의 사건을 일으키세요. 반전. 그러므로 여러분, 에스더서 구 장 이십이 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자, 같이 한번 읽어봐. 하나님 어떤 반전을 일으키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이달 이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 할렐루야. 어떤 반전이 일어납니까? 슬픔이 기쁨이 된 줄로 믿습니다. 애통이 복된 날이 됐다고요. 유대민족이 망하게 되었지만 그 망함이 아니라 오히려 유대민족이 살아나는 날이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반전이 왔대요. 반전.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을 일하게 만드세요. 반전을 가져와요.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슬픔이 지금까지 계속됐다고요. 애통이 계속됐다고요. 내 삶의 어둠이 계속됐다고요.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반전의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면 그렇게 된다고요.
이 민족을 우리가 어떻게 사랑할 수 있습니까? 기도 행동이에요. 우리가 기도하면 반전이 일어납니다. 아멘 하십시다. 하나님이 지금 그렇게 일하시잖아요. 우리는 정말로 기도하고 기대했습니다. 김정은과 트럼프가 만나서 종전을 선언하고 평화협정을 체결하고 비핵화를 하고 제재가 풀려서 이 땅이 정말 신한반도 프로젝트가 출발할 수 있는 그 계기가 되리라 기대했어요. 저도 정말 기대했어요. 기도했어요. 근데 언론은 결렬됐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면 반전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반드시 그렇게 되게 돼 있어요. 물론 더디 갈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역사의 물꼬는 이미 그쪽을 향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전이 있다고요. 반전이. 슬픔이 기쁨으로 바뀌어요. 애통이 복된 날로 바뀌어요. 우리 인생에도 기도할 때 그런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나라를 사랑할 수 있어요? 에스더는 쓰임받았어요. 어떻게? 기도 행동으로 쓰임을 받아요. 그러니 하나님이 일하셨단 말이죠. 에스더가 기도하니 하나님이 일하셨어요. 결국은 그 민족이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 이 나라 하나님이 사랑하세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기를 원하세요. 오늘 또 우리가 쓰임받기를 원하십니다. 유관순 열사는 마지막 가는 길에 이런 말을 남겼답니다. 내 손톱이 빠져나가고 내 귀와 코가 잘리고 내 손과 다리가 부러져도 그 고통은 참을 수 있사오나 내 나라를 잃어버린 그 고통만은 견딜 수가 없습니다. 나라를 위해 바칠 목숨이 하나밖에 없는 것만이 나의 유일한 슬픔입니다. 나라를 위해 바칠 수 있는 생명이 하나밖에 없다는 것이 나에게 유일한 슬픔입니다. 삼일 운동 백 주년을 맞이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내가 너를 쓰고 싶어. 나라를 사랑하는데 네가 쓰임받으면 좋겠어. 기도 행동으로 온전히 쓰임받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말씀 듣게 하셨습니다.